오늘 소개할 선수는 멕시코의 복싱 영웅 에릭 모랄레스입니다. 1976년에 태어난 그는 1993년부터 2012년까지 멕시코 복싱 선수로서는 처음으로 내 체급을 석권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모랄레스는 세계 챔피언 15명을 물리쳤는데 그 중에는 평생 라이벌이었던 마르코 안토니오 바레라와 매니 파퀴아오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두 선수와는 세 번씩 명경기를 치렀습니다. 에릭 모랄레스는 엘테러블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데 이는 끔찍한 선수라는 의미입니다. 강펀치, 기술, 맥지, 스태미너 등 만나는 선수에게는 그야말로 끔찍한 상대였던 것입니다. 26승 무패의2 0 KO를 기록하다 21살의 모랄레스는 당대 멕시코 복싱 영웅이었으며 세 차례 세계 챔피언을 지낸 다니엘 사라고사 선수에게 첫 세계 타이틀 도전을 합니다. 혈기 넘치는 젊은 모랄레스와 노련한 노장 사라고사의 대결이었습니다. 이 경기에서 모랄레스는 기술, 스테미너, 펀치 강도 등 모든 면에서 챔피언을 압도했으며 결국 12대의 사라고사를 KO시킵니다. 드디어 모랄레스의 시대가 열린 것입니다. 모랄레스는 1997년부터 2000년까지 축구 웰터급 세계 챔피언을 지냈습니다. <목소리> 모랄레스는 슈퍼벤톤급에서 9차례 방어전을 치르며 모두 승리하는데 그 마지막 방어전의 상대는 또 다른 멕시코 복서 바레라였습니다. 두 선수는 1회부터 12회까지 치열한 난타전을 벌이는 최고의 명경기를 벌였고 모랄레스는 2대1 판정승을 거둡니다. 하지만 그 판정은 큰 논란을 불러 일으켰고 바레라와의 라이벌전은 이후 계속 이어집니다. 바레라의 경기를 마지막으로 모랄레스는 슈퍼벤턴급에서 한 체급 올린 126파운드 패더웨이트급에서 활동하기 시작합니다 그의 전적은 이제 36전 전승이 되었습니다 2000년 모랄레스는 WBC 인테림 패더웨이트급 챔피언 결정전에서 케빈 켈리를 KO시키고 챔피언에 등극했고 2001년에는 WBC 챔피언인 거스티 에스타다스를 심판 전원일치 한정승으로 물리치고 세 번째 세계 챔피언에 오릅니다. 그의 전적은 이제 41승 5패가 되었습니다. 케빈 켈리의 경기 장면을 잠시 보겠습니다. <laughs> 하지만, 모랄레스는 첫 패배를 맛보게 되는데, 2002년 바레라와의 2차전에서 판정패합니다. 이 판정 역시 논란이 되었지만, 양 선수가 너무 잘 싸워서, 누구의 손을 들어줬어도 논란이 되었을 것입니다. 모랄레스는 첫 패배 이후 보란듯이 7경기를 인상적인 경기력으로 승리합니다 모랄레스는 여세를 몰아 산체급 올림 슈퍼 패더급 세계 타이틀에 도전하게 됩니다. 당시 이체급 챔피언은 살인 펀치로 잘 알려진 페수수 산체스 선수였습니다. 산체스는 IBF 타이틀전에서 레반더 존슨 선수와 격돌에 승리했는데 존슨 선수는 경기 후 비극적으로 사망하기에 이르렀습니다. 모랄레스는 챔피언 산체스를 두 차례 다운 시키며 새로운 챔피언에 등극합니다. 모랄레스가 새 체급을 석권하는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2004년 모랄레스는 두 번째 패배를 기록합니다. 바레라가 이번에도 그에게 패배를 안겨준 것입니다. 세 번째 양 선수간의 경기에서도.

Pike fans in the Western Hemisphere have we'll talked for the rest of their lives.